정부가 대학 정원 감축을 추진하면서 도내에서도 학과 통폐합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조선업 불황까지 겹치면서 관련 학과들의 위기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대학교는 지난 오월 재학생들의 반발에도 과학교육과 폐지를 결정했습니다. 이번엔 창신대학교가 학과 구조조정에 나섰습니다. 내년부터 건설플랜트공학과와 미술디자인학과 신입생을 받지 않기로 한 겁니다. 정부의 대학 정원 감축 방침에 따라 구조조정 실적이 나쁘면 정원을 더 많이 줄여야 하고 각종 정부 지원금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대학은 전문대 시절 스물다섯 개이던 학과를 사 년제 전환 후 열다섯 개로 줄인 상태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격변하고 있고 또 저출산 영향, 영향으로 고삼 수험생이 격감하는 이런 상황에서 시대의 흐름에 저희들이 좀 발빠르게 대응하고자 하는.
갑작스러운 학과 폐지 소식에 학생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토목공학과에서 이름을 바꾼 건설플랜트공학과는 일 회 졸업생도 배출하지 못한 상태에서 학과가 없어지게 됐습니다.
대학이란 자체가 집인데 집을 잃은 거지 않습니까? 취업을 나가서 나중에 돌아올 집이 없다는 건데 그게 너무 억울합니다.
최근 불어닥친 조선업 위기도 대학 구조조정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조선업 불황으로 도내 조선 관련 학과들은 당장 졸업생들의 취업에 애를 먹고 있고 재학생들의 실습 교육까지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한국국제대는 지난 이천십이 년 문을 연 조선해양공학과를 내년부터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대학 구조조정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데다 지역의 중심 산업인 조선업까지 흔들리면서 구조조정을 둘러싼 도내 대학들의 갈등은 더욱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철진입니다.